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까지 덧셈식 답을 구했죠? 많이 연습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영상을 다시 보거나 개인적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부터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여기 문제가 있어요. 많은 어린이 친구들이 이렇게 그림이 있는 문제를 보면 그림부터 보는데요. 사실 문제를 풀 때는 맨 왼쪽 위부터 순서대로 보는 것이 좋아요. 내가 그림만 보고 추측한 것과 실제 문제는 다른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글자를 많이 읽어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. 처음부터는 안 될 수 있어요. 계속 연습하면 될 거예요. 처음엔 이렇게 뭐라고 돼 있죠? 음, 큰 대괄호 안에 일에서 물결 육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오른편에 적혀 있는 문제가 동일하다는 얘기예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이 다 동일한 문제라는 겁니다. 그림에 알맞은 덧셈식을 쓰고 읽어보세요 라고 적혀 있죠? 그럼 여기서 요구하는 것은 두 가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먼저 덧셈식을 쓰고 읽어보세요. 이렇게 쓰고 읽기 두 가지 문제입니다. 일 번 문제에 보면 노란색 블럭과 빨간색 블럭이 있어요. 노란색 블럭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고 빨간색 블럭은 하나, 둘, 두 개 있네요. 그래서 오른쪽 수식을 보면 오 더하기 이는 네모와 같습니다. 라고 적혀 있어요. 아마도 노란색 블럭이 다섯 개니까 오, 빨간색 블럭이 두 개니까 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? 그러면 우리 이 네모에 어떤 수가 알맞은지 한번 세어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네, 답은 칠이네요.
이렇게 답을 칠을 적고 그러면 일 번에 덧셈식을 쓰는 것은 했어요. 두 번째 읽어보세요를 해볼게요. 오 더하기 이는 칠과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읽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일 번 문제 풀어보았습니다. 네, 이 번 문제예요. 어, 이번에는 자동차가 있네요. 그리고 아래에 식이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? 먼저 두 그룹으로 나눠야 돼요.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? 생각이 났나요? 이렇게 트레이 안에 있는 자동차들과 이렇게 트레이 바깥에 있는 자동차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거예요. 한번 안에 있는 자동차와 바깥에 있는 자동차를 몇 대인지 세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트레이 안에는 세 대의 자동차가 있어요. 바깥에는 몇 대가 있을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네 대가 밖에 있네요. 식을 한번 볼까요? 삼 더하기 사는 네모와 같습니다. 아, 삼은 트레이 안에 있는 자동차 수고 사는 트레이 바깥에 있는 자동차의 수네요. 삼 더하기 사니까 더하기 모으기를 해야겠죠? 네모의 알맞은 수를 찾아봅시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네, 답은 칠입니다. 덧셈식 쓰는 거는 했으니까 읽어볼까요? 삼 더하기 사는 칠과 같습니다. 라고 읽을 수 있겠어요. 이렇게 이 번도 잘 풀었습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을 보면 파란색 나사와 노란색 나사가 있어서 이번엔 쉽게 나눌 수 있어요. 파란색 나사가 하나, 둘, 셋. 노란색 나사가 하나, 둘, 셋. 세 개씩 있네요. 옆에 덧셈식이 삼 더하기 삼은 네모와 같습니다. 라고 되어 있어요.
그러면 삼과 삼은 각각 파란색 나사의 수와 노란색 나사의 수를 나타내는 거겠죠? 이제 삼 더하기 삼이 얼마인지 세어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네, 육이네요. 이렇게 덧셈식의 답을 써봤고 이제 읽어볼게요. 삼 더하기 삼은 육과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삼 번도 풀어보았습니다. 네, 이제 사 번 문제입니다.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? 같은 점을 찾아봐요. 아, 이렇게 비행기 안에 타고 있는 사람, 비행기 밖에 타려고 하는 사람으로 나눌 수 있겠어요. 타고 있는 사람이 하나, 둘, 셋, 세 명, 밖에 있는 사람이 하나, 둘, 두 명입니다. 식을 보면 삼 더하기 이는 네모와 같습니다. 라고 되어 있어요. 앞에 삼이 비행기 안에 타고 있는 사람, 이가 비행기 밖에 있는 사람의 수를 나타내네요. 삼 더하기 이는 얼마인지 세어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. 답은 오예요. 덧셈식을 써보았으니 읽어볼게요. 삼 더하기 이는 오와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사 번도 풀어보았습니다. 이번에는 오 번 문제입니다. 어, 반지가 있네요. 반지 하나가 아래에 있고 또 다른 반지 하나는 위에 있어요. 오른쪽 식을 보면 일 더하기 일은 네모와 같습니다. 라고 되어 있어요. 아마도 이 일과 일은 각각 아래에 있는 반지, 위에 있는 반지를 나타내는 것 같아요. 일 더하기 일은 얼마인지 구해볼까요? 일, 이, 이네요. 이렇게 덧셈식을 썼으니까 이제 읽어볼까요? 일 더하기 일은 이와 같습니다. 이렇게 오 번도 풀어보았습니다.
네, 이제 육 번 문제입니다. 이번에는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? 왼쪽에 콘 아이스크림, 오른쪽에 바 아이스크림이 있어요. 이렇게 나눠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콘 아이스크림 세 개랑 하나, 둘, 셋, 넷. 바 아이스크림 네 개입니다. 오른쪽에 덧셈식을 볼게요. 삼 더하기 사는 네모와 같습니다. 네, 삼은 콘 아이스크림의 수고 사는 바 아이스크림의 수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제 네모에 들어갈 수가 얼마인지 세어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네, 답은 칠이네요. 이렇게 덧셈식을 써봤고 이제 읽어볼게요. 삼 더하기 사는 칠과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육 번까지 풀어봤어요. 네, 오늘은 그림이 주어지고 그림에 알맞은 덧셈식을 쓰고 읽어보세요라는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다른 유형의 더하기 문제를 이어서 볼게요.